물론 블랙핑크여서
염색약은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그만
비싼 거 사도 돼. 사고 싶은 걸로 사.
컨실러 사줘.
뭐?
컨실러 사줘.
와우. 떨어뜨렸다. 사야 된다.
헬로, 음이, 유니.
<laughs> 지금은 마라탕 먹으러 왔어요.
마라탕.
어, 마라탕.
맨날 먹어. 올리브영이 세일을 해가지고 엄마 돈을 탕진한 김에 올리브영을 갑니다.
어, 맞아. 네, 오늘부터 세일이라고 해서 오늘 세일 첫날 어, 얼마나 세일하는지 좀 보고 음이유니 필요한 것도 좀 많이 있어서 사려고 합니다. 일단 마라탕부터 부시고 가자. 마라탕.
와우.
어.
음이유니 쪼렙이라서 일 단계 먹습니다.
너무 일 단계가 맛있어서.
십 단계.
흰 국물 먹어요. 흰 국물 항상.
이게 아니 이건 너무 매워서 천국의 맛이어서 하얀 거야 이거.
아, 뭐래?
엄마는 뭐, 몸 몇 단계?
엄마 삼 단계. 하나도 안 매워.
이상해.
아, 시작부터 쓸데없는 거 보고 있을래?
엄마 언니 이 색 하고 싶어.
그 머리색을 하고 싶다고? 정신 차리고 내려놔.
나도 이런 이런 색 있는 거 해보고 싶어. 물론 블랙핑크여서.
염색약은 안 돼, 안 돼, 안 돼. 유니 바구니 가져오쇼.
오케이.
음? 바구니. <laughs> 귀여워? 네가 봐도? 이거 좀 보세요. 누가 봐도 마라탕 먹고 있어. 눈썹 그리는 거 보시는 거예요?
아니.
아니요, 아이라인이네요. 당장 집어치워. <laughs> 너 네 눈을 알잖아.
아, 그만 나.
화장품으로 장난치지 마세요, 어린이 여러분. 어, 틴트 중에 이거 물복 피치가 인기 제일 많은데 이게 없네. 한번 써보고 싶은데. 지금 세일도 많이 하는데, 그치?
응.
아, 하나 살라 했더니. 테스트 잘 해보고 사? 어, 이것도 괜찮다. 어때?
음.
근데 세일 진짜 많이 한다. 거의 만 원 넘게 세일하는데? 그치? 이거 엄마가 쓰는 건데 이것도 엄청 세일하고 있어요. 사야지. 이거 그거다. 로제 귀 <laughs> 해주는 거.
아 진짜.
아, 나 여기 얼굴 씻는 그거 사려고 그랬는데 안 파네. 속눈썹 공주네. 넌 좀 붙여야겠다, 얘야. 찾았다, 이거야, 이거. 클렌징 패드. 싸네, 삼천사백 원. 이거 너도 필요해? 이거 세수할 때 쓰면은 좋아. 언니 하나 사줄게.
오케이 언니.
좀 더 큰 게 나은가?
No no no.
기왕이면 크고 이런 게 낫나? 언니 얼굴이 약간 크잖아.
No. Oh yes yes.
마음에 드는 게 있어?
만천 원이야.
비싼 거 사도 돼. 사고 싶은 걸로 사.
진짜?
아니.
아니.
<laughs> 세일 많이 하네. 이렇게 돌돌 마는 것도 있고. 돌돌 마는 게 낫지 않아? 이거 짜서 쓰는 거보다? 결국 엄마가 말하는 대로 돌돌이로 샀습니다.
나 집에 가 있어.
냉장고에 있던데 이거?
이거 예쁘다.
어, 이것도 예쁘네.
컨실러 사줘.
뭐?
컨실러 사줘.
이거 컨실러. 이런 게 컨실러네. 컨실러. 그렇게 두꺼워지는 거야. 이제 그걸로 얼굴 다 덮으면은 그거 되는 거야. 완전 무대 메이크업처럼 진하게. 정신 차려 이 친구야. 빰빠밤. 와우. 어, 눈꽃 솜사탕 뭔가 다른가? 근데 레몬 맛이래. 쉣이다.
왜?
그래, 그냥 솜사탕으로 사. 간식도 세일 많이 하네. 그치? 망고 말랭이 이런 것도 맛있지, 그치?
엄마 지금 로제 주려고.
아니야, 아니야. 다 고은이 먹으려고, 고은이 먹으려고. 셀리맥스 클렌징 패드 이거 지우개 패드 세일한다. 어, 이런 것도 괜찮네. 여드름 클렌징 폼이래.
뿌려서 비비는 거야?
와우. 떨어뜨렸다. 사야 된다. 인성보소, 인성보소. <laughs> 화장품 코너에 머무는 음이. 컨실러를 포기 못하고 있는 음이. 도대체 얼굴에 가릴 게 얼마나 많길래. <laughs> 아직 마스크 벗으려면 멀었어. 걱정하지 마.
방금 냄새 진정 보습.
<laughs> 야, 그게 그거야. 어차피 한 번 하는 걸로 큰 효과가 없어. 원하는 걸로 사. 많이도 산다.
자, 우리 모두 꿀맛 카라멜을 모두 먹으면서 시작해볼까요? 이거 진짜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 꼭 한 번씩 먹어보세요.
솜사탕.
아니, 다 어디 슈퍼 갔다 오셨어요?
그리고 망고 말린 거랑 딸기.
아니, 진짜 먹을 것만 가득 산다.
언제 샀어?
이거 딸기 궁금해. 줘봐. 딸기 한번 까보자.
이십 칼로리밖에 안 해.
와우.
내가 먼저 먹어보겠어.
와, 진짜 이십 칼로리네.
음,
우와, 이렇게 생겼어요. 딸기 모양 그대로.
살짝 시다.
우와.
와, 야, 여섯 개 들은 거 실화야? 아! 아셔! 이건 신거 전에 먹는 유니 취향이다.
네.
이건 유니 립밤.
네, 유니 립밤 줘봐. 이름이 와이앤엠 캔디 허니 립밤 라이트 핑크. 윤이랑 음이는 둘 다 핑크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오렌지 색깔 립밤은 진짜 안 어울리는 것 같아, 그치?
이건 음이 립밤.
음, 음이는 그냥 색깔 없는 비판돌 그 틀 때 바르는 그걸로 샀어요. 그리고 바디워시인데요. 이게 약간 스크럽이 들어가 있는 바디워시거든요. 근데 음이 유니 다리가 둘이 너무 많이 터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스크럽 있는 워시로 씻어주면은 좀 덜 튼다고 해서 사봤습니다.
그 다음은 팩들.
아니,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? 몇 개야 이게?
유후!
야, 이렇게
오늘도 하고 잘 거야!
팩을 이만큼 샀습니다. 이렇게.
그 다음은 클렌징 패드.
어, 우리 이거 셀리맥스 항상 쓰는 거.
맞아요.
셀리맥스 지우개 패드도 지금 세일하고 있더라고요.
저도 썼어요, 사실.
음.
이거는 초대형 얼굴용
어, 이거 음이, 음이 쓸 거야.
이거 뭔데?
음? 이거 세수할 때 쓰는 건데, 어, 너 쓸 거야.
내가?
내가 산 거야.
나 이건 반토막 정도 되는 걸로 해야 되는데.
이거보다 작은 거 엄마가 쓰거든.
아니 근데 이거 왜 나 엄마랑 얼굴 크기 내가 더 작어!
너는 얼굴이 크니까. 폼클 얼굴 아. 한번 물 묻힌 다음에 <laughs> 빨리 보라고.
맞아.
여기 <laughs> 폼클렌징 짜가지고 얼굴 이렇게 이렇게 씻어주면은 좀 더 잘 씻어지는 기분이야.
정말?
그리고 음이 가끔 그 러쉬 팩하잖아.
응.
그거 팩하고 뗄 때도 이걸로 문지르면 엄청 잘 떨어져.
아 그래?
응.
오늘도 팩해야지. 오늘 팩하고 이걸로 하고 세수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팩까지 하면 완벽.
폼 클렌징.
저건 엄마가 쓰려고 샀습니다. 화장품 지우는 폼클렌징.
내 거야, 내 거야, 내.
내 폼 클렌징은 따로 있지.
어, 음이는 저거 처음 사봤어요.
엄마랑 저의 얼굴 로션.
네. 이거도 여덟 통 정도 썼거든요. 근데 좀 좋아서, 음.
그렇게 많이 썼어?
좋아서 또 샀습니다.
로똥이다.
로지야, 엉덩이 보여주지 마세요. 로지 공주님.
아유.
아유, 예뻐 죽겠어.
아,
그 다음 하나 남았네. 하나는 우리
엄마의 립밤.
또 샀어?
맨날 쓰는 시에로 립밤. <laughs> 이거 좋아요. 엄마는 이게, 이거 강추.
진짜 한 스무 개 쓴 것 같다.
이거는 진짜 그래. 한 스무 개 썼다, 그치?
응.
맛있었어.
오늘 이렇게 오래간만에 올리브영 세일이어서 쇼핑을 하고 왔는데 엄마 진짜 또 거금 썼습니다. 그래도 이게 세일할 때 사가지고 이만큼 나온 것 같아, 그치?
그치, 세일 안 했으면 거의.
응, 응.
여러분들도 올리브영 세일 끝나기 전에 꼭 다녀오세요.
로지야, 아구 예뻐. 혓바닥이 왜 그쪽으로 가 있어? <laughs>